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미래에셋벤처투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틀간 이제 시세가 급락을 하긴 했지만 반전을 할 수 있는 정도의 모양은 일단 형성을 하지 않았느냐, 이렇게 보이는 거죠. 그죠? 그냥은 쉽게 죽지 않는다. 네, 이런 부분들을 현재 어느 정도 암시하고 있기 때문에, 자, 이번에 그 지난번에 위쪽에서 어, 타임을 좀 놓치신 분들 입장에서는 다시 한번의 어떤 찬스가 오지 않겠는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이 부분을 제가 중점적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의 후반부에는 여러분들이 미래에셋벤처 이외에 승부를 걸어볼 승부주도 말씀을 드릴 거니까 이것도 대박 한번 내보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미래에셋벤처 말씀을 드립니다. 네. 음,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대단히 감사하고요. 어, 쭉 앞으로도 여러분과 함께 할 겁니다. 많은 성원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타점이 나올 거예요. 어, 타점이 나올 것이고, 또 제가 말씀드리는 건과 관련해서 좀 더 빅 이슈 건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들은 제가 장중에 그 긴급하게 나오는 소식들이나 정보 있죠. 네, 무료 텔레그램 방에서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미래에셋벤처 입장, 네, 이렇게 꼭 문자를 주십시오. 어, 이분들은 제가 텔방에 초대해드려서 궁금증 해소하고 실시간 정보와 사인을 드릴 겁니다. 이게 중요한 거라고 봅니다. 문자 꼭 주세요. 자, 여러분 지금 잘 아시다시피 이제 리브스메드 보유하고 있는, 미래에셋이 보유하고 있는 리브스메드가 상장이 됐죠. 어, 그래서 이게 사실 뭐 칠만 원 선 정도 장외에 가긴 했습니다. 그리고 리브스메드가 초반에 상장이 되고 나서 이제 칠만 원대 위로 잠깐 갔었죠. 그러니까 우리가 그 예상했던 그런 범주에 그런 가격대까지 이제 갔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미래에셋이 리브스메드만 지금 현재 갖고 있는 게 아니라 여러 건의 종목을 갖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걸 주목하고 있는 거예요. 지난번에 미래에셋증권에 대비해 가지고 미래에셋벤처가 그 금액, 스페이스X 투자 금액이 사십억밖에 안 된다, 이런 얘기가 나오기도 했었어요. 자, 근데 여러분 사십억이다 하더라도 텐배거가 가능한 정도의 투자 규모였죠. 텐배거라고 한다면 사백억, 삼백육십억 차익이 발생하는 거예요. 이게 말이죠. 금액이 결코 작은 게 아니랍니다. 그죠? 예, 이런 텐배거를 낼 수 있는 건에 이런 종목이 지금 현재 스페이스X뿐 아니라 많다는 얘기죠. 근데 뭐 물론 미래에셋증권이 투자 금액이 크죠. 근데 생각해 보세요. 미래에셋벤처는 칠천억짜리 시가총액을 가진 작은 종목이에요. 미래에셋증권은 여러분 뭐 아시다시피 굉장히 그 시총이 그 십삼 조까지 가잖아요. 그죠? 십삼 조까지 가는 그 미래에셋증권의 투자 규모하고 미래에셋벤처의 투자 규모하고, 자, 시총 대비한 투자 금액이 어디가 크겠습니까? 그리고 어디가 가벼울까요? 그런 차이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미래에셋증권도 그 이야기 나오고 나서 뭐 별로 올라가지를 못하잖아요. 예, 오히려 반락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 시총 대비해서 투자 금액을 생각해야 되고, 그리고 지금 미래에셋벤처 자체는 제가 일전에 계속 말씀을 드렸지만 여기 나와 있는 이 종목들 투자뿐 아니라 다른 종목들도 상당히 그 많아요. 지금 아이피오 될 종목들. 자, 이걸 크게 기대하고 있는 겁니다. 리브스메드는 나왔죠. 그렇다 치고 세미파이브가 이십구 일날 상장권이 나, 나, 남아 있잖아요. 네. 이게 일단 다시 한번 모멘텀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삼백육십삼억 정도로 이 대 주주입니다. 이 대 주주. 삼백육십삼억에 이게 얼마나 아이피오 때 시세를 낼지 이것도 귀추가 주목되는 부분이고, 스페이스X도 역시 아직도 이제 남아있는 거고, 근데 얘기는 나왔으니까 일단 이거 제한다 하더라도 세미파이브 있고요. 몰로코 나스닥 상장권 내년도 그거 있죠. 리벨리온도 여러분 있어요. 리벨리온. 리벨리온 같은 경우도 요것도 모멘텀이 될 수 있는 건의 종목이에요. 예, 요거 우리가 기대를 하고 있고, 업스테이지가 있습니다, 여러분. 예, 업스테이지 같은 경우도 여기 그 예전에 기사건에도 나와 있지만 천억 규모 그 벤처, 여러 벤처들이 같이 모인 천억 규모의 베팅을 했어요. 이 중에 미래에셋벤처의 몫은 꽤 되겠죠. 네, 꽤 될 겁니다. 이것도 금액이 크단 말이에요. 이것도 있고, 사실 제가 말씀을 안 드린 부분의 종목들도 여기 쭉 있습니다. 그러니까 천억 정도 내년도 영업이익을 낸다는 게 결국 현실화 되는 거거든요. 그죠? 내년도에. 우리가 이걸 주목하고 있는 겁니다. 거기에다가 백오십 조 국민성장펀드는 이미 조성은 됐지만 이 건과 관련한 베팅 이런 것들이 또 모멘텀이 될 수가 있고요. 자, 그렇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일단 뭐 일 조, 시총이 일 조가 넘어가니까 물론 물량이 나왔습니다만은 실제로 영업이익 천억이라고 한다면은 퍼 이십 배로 할 때 시총이 이 조까지도 간다는 얘기인데, 일 조 찍었다가 조정받고 또 막 이런 식으로 해서 이 조 이상의 시세도 시총도 가능할 수도 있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여기서 그냥 이렇게 미끄러져서 원래 자리로 오는 파동은 절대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다시 한번 작업을 좀 할 가능성이 좀 높지 않겠나, 그렇게 봐야 된다는 거예요. 그겁니다, 여러분. 그죠? 그리고 지금 뭐 외인이 팔지 않느냐, 뭐 의미가 없어요. 이건 이제 외인들이 주도한다고, 빨간 선은 외인들이 주도하는 흐름이 아니죠.
개인도 뭐 맞았다고 볼 수는 없는데, 음, 개인들도 최근 샀는데 밀렸으니까, 그죠? 그러니까 요 외인기관 개인 동향을 봐가지고는 알 수는 없는 거다. 그러니까 외인들이 판다고 그래서 우리가 거기에 대해서 그렇다면 부담을 가질 필요는 없다는 논리로 여러분들이 접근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외인기관 개인 동향은 참고할 자료가 지금은 아니다라는 거죠. 미래에셋벤처 투자의 내용 자체가 중요한 거다. 네, 이걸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 하여튼 다시 한번 기회가 발생을 할 가능성도 높기 때문에 어, 요 타점들에 대해서는 제가 여러분들께 바로바로 상황 보면서 장중에 또 정보를 드리고 사인을 드리면 굉장히 유용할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요 전번으로 꼭 미래 에셋 벤처 이렇게 문자를 꼭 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많은 도움을 드릴 수 있을 겁니다. 무료 텔레그램 방 들어오실 수도 있습니다. 미래 에셋 벤처 입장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제가 바로바로 텔방에 가입시켜 드려서 거기서 세세하게 제가 말씀을 드릴 겁니다. 꼭 문자를 주시는 것이 필요하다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리고요. 구독자 무료 혜택도 드리니까 참고사항 확인하시고 승부주를 제가 말씀을 올린다고 했습니다. 요거는 별도로 여러분들 꼭 이번에 공략하셔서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지금 말씀드릴게요. 자, 여러분들이 진짜 승부를 걸어볼 만한 승부주를 하나 말씀을 그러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승부주의 섹터는 여러분 최근에 좀 열 받고 있죠. 네, 제약 바이오 헬스 이쪽 부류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네, 가격대는 만 원에서 삼만 원 사이예요. 그러니까 적절하죠. 네, 너무 높지도 않고 낮지도 않은 가격대고, 시총은 오천에서 일조 오천억 사이로 상당히 시총 규모도 크면서 안정적이죠. 네, 이 시총이 크다는 얘기는요, 네, 주로 메이저들이 들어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는 것이고, 이 부분은 제가 이따가 확인해 드릴 거고요. 투자 기간은 일에서 삼 개월 정도, 빠르면 일 개월 바로 승분할 수 있습니다. 늦어도 삼 개월, 아니면 더 큰 가격대로 삼 개월 정도 걸린다는 얘기예요. 목표가 더 높아진다는 얘기죠. 자, 요 종목이 바로 이제 오늘 말씀드릴 승부주입니다. 먼저 차트를 한번 보시면은요. 차트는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예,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주봉 차트상으로 서서히 가속도가 조금씩 붙기 시작하고 있죠. 예, 가속도가 좀 붙기 시작하고 있어요. 예, 이 라인대가 결국은 이제 돌파될 가능성이 높고, 자, 주봉 차트상으로도 이 한 달 정도, 한 달 정도, 한 달 정도 전부터 매기가 슬슬 이제 들어오고 있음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그렇죠? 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우리가 월봉 차트를 한번 볼게요. 네, 월봉 차트는 자, 이런 식이에요. 네, 월봉 차트는 일, 이 개월 내 역사적 신고가를 경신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역사적 신고가가 이제 요 라인이에요.
요 라인 곧 돌파하겠죠? 네, 밑바닥에서 예, 양봉으로 두 개가 딱 터져 나왔어요. 물론 이제 우리가 차트만으로 되는 건 아니지만은 차트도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라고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네. 지금 현재 이런 종목이다. 네, 이걸 이제 말씀을 좀 드렸고요. 네. 자, 그리고 다시 에, 승부주 메모장으로 와서 보면 목표는 제가 더블 정도를 일단 목표 정도로 하고 있어요. 네, 요 정도. 그러니까 그 더블이 일 개월에도 가능할 수가 있겠고 뭐 삼 개월에도 가능할 수가 있겠죠. 예. 하지만 이거는 목표입니다, 여러분. 네, 목표니까 자세한 거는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릴 거예요, 여러분. 중간중간 수급을 보면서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포인트는 뭐냐면 항암제 있죠. 네, 면역 항암제. 네, 동종 섹터 중에서 글로벌적으로 가장 우수한 평가를 받고 있는 평가가 요즘 나오고 있습니다. 요게 포인트고요. 그리고 이제 주사, 주사 말고요. 주사형 말고 에스씨 제형까지 진출이 됐어요. 그러니까 양방으로 결과가 도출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특이한 점은 국내 유수의 대기업에 일, 이, 기술 이전 한 건이 있어서 일, 이 개월 내 로열티를 전격적으로 수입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지는 타임입니다. 그래서 이게 세 가지가 포인트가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이 파이프라인을 한번 여러분들 좀 보시면은요. 자, 제가 파이프라인을 보여드리면 요겁니다, 여러분. 이거죠? 네, 요렇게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 제가 그 중점적으로 말씀드리는 부분이 지금 현재 결과치가 바로 나올 게 두 가지예요. 네, 두 가지인데 요 핵심 두 개 결과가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조만간 돌출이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조만간이라고 하는 것이 빠르면 일 개월, 늦어도 삼 개월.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지금은 놓쳐서는 안 될 타이밍이죠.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파이프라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자, 그리고 그 다음으로 제가 말씀을 드릴 부분은, 아, 우리가 재무적이나 또는 자금적인 면으로 시원찮으면 그거 우리가 위험 부담이 있어서 못해요. 근데 임상에 필요한 풍부한 자금을 보유하고 있고 확실하게 안정적인 재무 상황이 이 종목의 특징입니다, 여러분. 예, 그래서 이를테면 제가 곡건을 좀 캡처해서 말씀을 드리면 이런 형태예요. 그러니까 어, 가장 중심이 되는 부분이, 자, 이거 임상하는 기업이 유동부채 많으면 절대 안 돼요. 근데 유동자산이 유동부채 대비해서 무려 다섯 배에서 여덟 배 수준입니다. 상당히 자금이 많죠. 요거는 금년에 자본 확충이 됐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싫어하시는 주주배정 뭐 증자 막 이런 것들 안 해. 씨비비더블유 발행 안 합니다.
그러니까 유리하다는 거죠. 사백억 내지 칠백억대의 알짜 현금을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런 특장점들을 보유하고 있는데 또 한 가지는 주 메이저가 주워 담기 시작하는 단계예요. 주 메이저가 누구예요? 개인들이 리딩, 리드를 해 나갈 수가 없죠. 네, 외인 기관입니다. 외인 기관인데 그 부분을 제가 보여드리면 자, 이런 식이에요. 네, 그러니까 초록색이 기관, 이 빨간색이 외인이죠. 쓸어 담기 시작하고 있잖아요. 한 달 정도 조금 안 됐어요. 네, 이제 열을 받기 시작하는 초입 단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초입 단계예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수급까지 뒷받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놓쳐서는 안 되죠. 개인은 이렇게 팔고 있지 않습니까? 자, 이런 때가 여러분들이 들어가기에 굉장히 좋은 적기가 된단 말이에요. 네. 이런 특장점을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이 종목입니다. 네, 요거는요, 여러분들 꼭 놓치지 마시고 어, 대응을 좀 하셨으면 좋겠고, 승부주라고 문자를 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네, 승부주라고 문자 주시면 간단해요. 그럼 제가 종목부터 타임부터 매수 매도 끝까지 매도하실 때까지 계속 제가 케어를 해 드릴 겁니다. 네. 꼭 문자를 주세요. 여러분 승부주 어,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